안녕하세요. 진짜 좋은 차, 가성비가 일단 너무나도 좋은 차만 소개하고 있는 굿모닝총각들 1년 보증업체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멋진 차량 바로 EQ900인데요. 자, 이 차량 생각보다 좋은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대략 6대 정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일단 저희 매장에 오시면 제가 지금 가격대를 설정했는데요. 다시 풀어볼게요. 잠깐만요. 자, EQ900 모델이고요. 오늘은 자, 155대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상당히 많은 매물이죠. 엄청난 매물이고요. 자, 이 중에서 새로 들어온 차량 그리고 가성비 괜찮은 프리미엄 럭셔리급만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3.3 터보 AWD 프리미엄 럭셔리 그리고 3.8 프리미엄 럭셔리급 이렇게 두 대 차종만 보도록 할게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이 차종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 대씩 볼게요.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은 딜러 전산망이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못 봅니다. 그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모델입니다. 자, AWD 프리미엄 럭셔리급. 자, 이 차량 1인 신조 그리고 휠을 멋지게 복원한 차량입니다. 휠기스 잡티 하나도 없죠. 그리고 색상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로 그레이 색상, 쥐색입니다. 자, 18년식이고 16만 킬로. 자, 18년식이라는 점, 키 두 개 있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주인이 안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성능 점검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어때요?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아주 완판, 정말 깨끗한 모델. 자, 이런 차량 사시면 절대 고생 안 합니다. 이런 차 구매하시면 절대 고생 안 할 겁니다. 자, 파워 트렁크 버튼 있고요. 키 두 개, 블랙, 브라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반자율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뒷좌석 후석 커튼, 열선, walk-in 스위치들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죠. 아날로그 시계 전방에 멋지게 있고요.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2,570만원. 이 정도면 괜찮죠? 일단 합격. 좋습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두 번째 추천 차량은 바로 검정색인데요. 이 차량 거의 다 색상 특징상 검정 색상밖에 사실 없어요. 거의 검정입니다. 자, 이 차량도 멋진 검정 색상 3.3 터보 AWD 프리미엄 럭셔리. 자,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이 들어가서 색상 자체가 이쁜 브라운 색상입니다. 그리고 썬루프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 측후방 감지기 전부 들어가고요. 도어 트림 자체가 브라운 시트라서 브라운 내장재입니다. 그래서 더욱 예뻐요. 자, 파워 트렁크, walk-in 전부 들어가고요. 멋진 옵션들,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반자율 좋아요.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멋진 도어 트림, 색상 예쁩니다. 바로 브라운 시트, 검정색 외관의 브라운 시트 2,580만원, 16년식입니다. 그리고 15만 5천 킬로. 완전 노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이런 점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이런 차 구매하셔야 됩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색상도 검정색이고요. 이 차량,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말씀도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너무 좋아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합니다. 이것 때문에 바로 타락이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좋아하지 마세요. 세상 TV, 드라마, 영화, 음악 우리가 절제해야 됩니다. 절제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없습니다. 차량 설명드릴게요. 2620만원, 16만 킬로, 그리고 16년식입니다. AWD 프리미엄 럭셔리급이고요. 와, 시트 한번 보세요. 정말 깨끗하죠? 이 정도죠. 뭐 너무 깨끗하고 밑에 매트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건 방향제입니다. 어떤가요? 이 정도. 너무 퀄리티가 너무 좋죠. 관리를 아주 잘한 느낌. 바로 이런 느낌. 보시면 통풍 열선 둘 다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측방 감지기 옵션들. 좋아요. 이 정도면 뭐 합격이죠. 자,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파워 트렁크. 좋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전혀 렌트 이력도 없는 아주 깨끗한 모델. 이런 걸 사야 됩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실시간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검정색 제네시스 eq900 AWD 프리미엄 럭셔리. 자, 이 차의 특징은 브라운 시트입니다. 진한 브라운이기 때문에 잘 티가 안 나겠죠. 하지만 브라운입니다. 그리고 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12만 킬로. 자, 파워 트렁크. 와, 지금까지 본 차량 중에서 주행거리가 가장 좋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반자율 된다는 점 좋죠. 이 정도면 뭐 다 있는 거 아닌가요? Around view 좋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 그리고 시트는 아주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A급이죠. 자, 성능 점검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 아무것도 없죠. 12만 킬로 미세누유 없고요. 좋아요. 12만 킬로. 와, 이 차량 완전 A급이죠. 이 차가 아마 금방 팔릴 것 같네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오늘 차량 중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인데요. 2350만원 17년식이고 16년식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보험 이력은 고작 50만원 밖에 없어요. 이 정도면 너무 양호하죠. 프리미엄 럭셔리 AWD. 자, 브라운 시트입니다. 시트도 A급이고요. 이 차량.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통풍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갑니다. 자, 이 정도 어떤가요? Around view 옵션 당연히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AWD 4륜 구동, 전자식 기어 레버. 좋죠? 이 차량도 같이 추천드리고 싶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 렌트 이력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는 모습. 완벽하죠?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2430만원 모델인데요. 3.8 AWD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주 저렴하죠. 럭셔리급이라서. 그리고 안전무사고, 그리고 차가 정말 그림 같습니다. 이 차는 아주 예쁩니다. 외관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자, 2430만원 18년식이에요. 연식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13만 킬로입니다. 파워 트렁크 있죠? 그리고 옵션이 또 뭐가 있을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리고 양쪽 통풍 시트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차량 조금 아쉽지만 around view는 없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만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2430만원. 자, 사고는 전혀 없다는 점. 자, 좋아요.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다는 점. 이 정도면 뭐 완전 좋죠. 자, 보험 이력은 있네요. 30만원 정도. 와, 이 정도는 뭐 완전 애교 수준이죠. 기스 제거, 자, 저 정도는 기스 제거입니다. 요렇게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마저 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은 색상이 아주 좋은 바로 다크 그레이 색상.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색상이죠. 자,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그리고 이 차량은 1인 신조 모델입니다. 이 차량 2470만원, around view도 있고요. ambient도 되고요. smart cruise control도 됩니다. 이 차량도 같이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닳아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키 관리를 정말 럭셔리하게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자, 그런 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죠? 그리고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자, around view는 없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도 됩니다. 반자율도 됩니다. 측후방 감지기도 됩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 자, 사고는 전혀 없다는 점 좋아요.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조 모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eq900 차량 같이 봤고요. 대략 오늘 주행거리를 11만에서 대략 16만 사이에 차량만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싼 차량, 조금 더 저렴한 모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많은 차량, 다양한 대형차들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대형차를 전문으로 많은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